예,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역대하 17장 1절에서 5절입니다. וימלוך יהושפט בנו תחתיו. 예, וימלוך는 ויי 플러스 멜로 이 מלוך וימלוך. 말라크는 왕이 되다, 다스리다, 통치하다 라는 뜻이죠. 그래서 그가 다스렸다. 바 플러스 미완료는 과거로 해석하기 때문에 그가 왕이 되었다. 예호샤파트는 The Lord has judged. 주님께서 심판하신다. 예호 주님께서 샤파트 다스린다, 심판하신다 라는 뜻이죠. 그래서 예호샤파트 בנו תחתיו 그의 아들, 그를 이어서 תחתיו. תחת는 underneath, below, instead of. 예, תחת, תחתיו. 예. 그를 이어서 아사 왕을 이어서 여호사밧이 왕이 되었습니다. ויתחזק 하זק. 예. 하자크는 grow firm, strong, strengthen 하다라는 뜻이죠. 그래서 강하게 하다 라는 뜻이고요. ויתחזק는 튼튼한, 그 자신이 재귀형이죠. 튼튼하게 하였습니다. על ישראל, 이스라엘에 대하여. 여호사밧은 유다의 왕이었고요. 여기서는 알은 여기서는 against라고 해석이 되네요. 그렇죠? 유다의 왕이었기 때문에. 그래서 over, 뭐 upon, above라는 뜻이 있지만은 그렇지만 이제 against라는 뜻으로도 나왔거든요. 그래서 여호사밧은 그 국력이 좋아져서 이스라엘을 대항할 수가 있게 되었다라는 뜻이죠. 그래서 여기 ויתחזק라는 것은 국력을 강성하게 하다라는 뜻으로 해석이 되겠네요. 그렇죠? 17장 2절 말씀 보겠습니다. ויתן은 נתן이란 단어가 יתן이 되었죠. 그렇죠? ויתן 그가 두었습니다. חיל וכל ערי יהודה 합추로트, 합추로트, 예, 합추로트, 합추로트는 자, ויתן 그가 두었습니다. חיל, חיל은 하일이죠. 예, 하일 여기 액센트가 하이 있네요. 하일, 하일은 군대죠. 군대, strength, efficiency, wealth, army. 쓰는 이제 군대들을 국방을 많이 강화를 했네요. 그렇죠? 여호사밧은 그래서 וכל ערי 모든 ערי는 עיר의 복수형. עיר는 excitement라는 뜻도 있네요. 예, 도시, 타운, 도시죠. 마을. 예, 우리가 이제 עיר, 예, 한국에도 읍내 이런 게 있잖아요. 읍, 읍, 무슨 읍, 무슨 읍, 뭐 동문읍, 뭐 읍내, 뭐 이런 얘기 있죠. 그 읍하고 같은 개념인 것 같아요. ערי, עיר, 예. 예후다, 예후다는 유다의 도시, ערי יהודה, 그다음에 합추로트, 합추로트. 바차르는 cut off, make inaccessible, enclose 라는 뜻이 있네요. 잘라내다, 그 다음에 접근할 수 없게 하다, 그 다음에 막아버리다 라는 뜻이 있고요. 그래서 첫 번째 뜻은 강화하다, 요새화하다는 뜻이죠. 얘를 fortified. 그래서 fortified city죠. Fortified city라는 뜻은 그러니까 그 도시를 읍내를 이렇게 성곽을 둘러서 방벽을 할 수 있는 그런 도시를 만들었다는 거죠. 그리고 군대를 배치를 했다는 말이죠. 그래서 그가 군대를 배치하고 그 다음에 그 방벽할 수 있는 도시를 건설하였다. ויתן 그가 두었습니다. נציבים בארץ יהודה ובערי אפרים. 예. Garrison이라고 했죠. נציבים. נציבים은 villa, prefect, garrison, post라고 했죠. 주둔 부대를 말하죠. Garrison 주둔 부대. 또 군대로 말하면 수색대 같은 그러니까 적진을 치고 들어갈 수 있는 그런 능력이 있는 그런 군대겠죠. 그래서 garrison은 주둔지, 주둔의 뭐 수비대, 예, 수비대라는 뜻도 있고요. 그렇죠. 공격도 하죠. 예, 그래서 נציבים, garrisons, בארץ, 여호샤밧은 נציבים garrison들을 בארץ 땅에 두었습니다. יהודה, 유다와 ובערי, ערי אפרים, 에브라임의 도시들에 두었습니다. אשר 그것은 לקד, לקד עשה אביו. 그 도시는 아사 그의 아버지가 לקד 한 것이다. לקד는 take하다, 캡처하다, seize하다, take하다. 예. 차지한 것이다 라고 했습니다. 예, 그리고 13절 ויהי אדוני עם יהושפט. 예. 하나님께서, 주님께서 여호사밧과 함께 하셨다라고 되어 있네요. יהי는 있었다, 되었다. היה에서 יהי, 그래서 그가 있었다, 계셨다. אדוני 주님께서 계셨습니다. עם יהושפט, 여호사밧과 함께 있었습니다. כי 왜냐하면 הלך בדרכי דוד אביו. 예. הראשונים, הראשונים. 네, 이렇게까지 해석하네요. 왜냐하면 주님께서 여호사밧과 함께 하셨는데 왜냐하면 כי 왜냐하면 הלך בדרכי, 예, הלך는 걸었다라는 뜻이죠. 그가 걸었다. 걸었다는 뜻도 되고 살았다는 얘기도 되죠. 그가 삶을 살았다. 그래서 성경에서 걷는다라는 단어는 삶을 살았다라는 뜻과 많이 일치하거든요. 그래서 그런 의미에서 우리가 항상 살기 위해서는 걸어야 된다 이런 생각도 좀 들고요. 예, הלך, 그가 걸었습니다. בדרכי דוד.
דוד אביו הראשונים 그의 전대의 아버지인 다윗의 길을 걸었습니다. 배 어디에 דרך는 길들이죠. דרך, דרך는 road. 자, 딱 그 다윗은 어떤 길을 걸었죠? 다윗은 이스라엘을 통일을 하고 오직 하나님만 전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만 섬기도록 했고 또 성전을 건축하기 위해서 또 여러 가지 자금을 모았고 뭐 그런 일을 했죠. 다윗의 그 길을 걸었습니다. אביו 그의 아버지 הראשונים, הראשונים ראשון, ראשון former first chief, 예. Former 전대의 아버지. 예. 그리고 ולא דרש לבעלים, 예. 그리고 하지 않았습니다. לא דרש, דרש는 구하다, 찾다, 기도하다 이런 뜻이 있죠. Resort to seek 구하다, 의뢰하다, inquire 요구하다. 예. 이 דרש는 그 하나님께 구하다도 דרש라는 단어를 쓰고 그 다음 바알에게도 기도하다 할 때 דרש라는 단어를 쓰네요. 그래서 דרש לבעלים, לבעלים은 바알이죠. 바알들이죠. 예, 바알은 이방인의 신이잖아요. 그쵸? 오늘날 우리나라에서도 이제 그 하나님 외의 모든 우상들이 다 바알이죠. 그쵸? 그래서 심지어 이제 뭐 흔히들 말하는 일루미나티 뭐 이런 그런 존재들도 세력들도 실제로 성경에서 보면 바알 숭배와 같지 않는가라는 생각을 저는 합니다. 그래서 하여튼 바알을 구하지 않았다. 17장 4절 כי לאלוהי אביו 단지 여기서 כי는 that for인데 여기서는 그러나 단지 위하여 여기서는 כי 그 다음에 레 플러스 엘로헤가 되죠. 엘로헤인데 앞에 에가 발음이 있으니까 묵음을 시켰어요. 렐로헤, 그냥 하나님께 이렇게 됐죠. 레 플러스 엘로헤, 그래서 렐로헤 하나님께 אביו 그의 아버지의 하나님께, 예, 하나님께 דרש 했다. 아, 예. 여호사밧은 다른 바알 신은 구하지 않았죠. ובמצורותיו, מצורותיו 그리고 וב 어디에 מצרותיו מצאותיו, מצאותיו는 그의 명령이죠. מצווה, מצווה, 미쳐야 본전, 예, 명령, 예, commandment, מצווה, מצווה의 복수형, 예, 이게 תו가 붙었죠. תו 복수형에 그다음 ו가 붙었죠. 그의 접미어죠. תו에 요드 바브 붙어가지고 그의 명령들 מצוותיו, 예, מצוותיו를 דרש 하였습니다. 구하였습니다. הלך, 예, 죄송합니다. דרש는 하나님을 구했다는 데 이어졌고요. 그렇죠? 그리고 문장이 끊어지면서 ומצוותיו הלך 그의 명령을 걸었습니다. ולא כמעשה ישראל, 이스라엘과의 행동들과는 달랐습니다. 않았습니다. 됐죠. כ는 전치사고요. Like, as 이런 거죠. מעשה는 행위들, 행위, 행위라는 거죠. Deed, work. Work는 이스라엘은 어떻게 했느냐? 이스라엘은 바알 숨기고 또 황금 소를 만들어서 그것을 하나님이라 섬기고, 그리고 사마리아의 여러 산당으로 악한 일을 많이 했는데 그 일을 여호사밧은 하지 않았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5절 보겠습니다. ויכן 그가 세웠습니다. אדוני, אדוני, 여기서는 세우셨다는 것보다도 그 주님께서 아도나이께서 세우셨습니다. 예, 굳건케 하셨습니다. 쿤은 이제 To be firm, 이제 to be firm. 강하게 하다, ready하게 하다, establish 하다, 나라를 세우셨습니다. את המלאכה, 왕국이죠. 왕국을 세우셨습니다. בידו 그의 손으로. 예. 하나님께서 그러니까 여호사밧의 그 유다의 왕국을 그의 손으로 강하게 세웠습니다. 그리고 ויתנו כל יהודה, 모든 유다에게 יתנון 그들이 주었습니다. מנחה, מנחה, מנחה는 예물이죠. 예물 또는 이제 제물이죠. Tribute 또는 조공, 예. Gift, tribute, offering. מנחה는 그 첫 번째는 이제 grain offering, 소제를 말하죠. 소제. 소제를 드렸다 하면은 מנחה거든요. 근데 이제 offering으로도 쓰였죠. 솔로몬이 모든 이제 제물을 드렸다 할 때 מנחה라고도 본문에 쓰여 있고요. 그리고 이제 또 מנחה는 이제 그죠. 그 tribute, 이제 조공 이런 거죠. 선물. 예. 그래서 이웃 나라들이 모든 유다가 이스는 유다가 여호사밧에게 מנחה를 드렸습니다. 라, 리, 리후, 리호샤바트, 리후샤바트, 여호사밧에게 מנחה를 드렸습니다. 그리고 ויהי 있었습니다. לו 그에게 עושר וכבוד לרוב. עושר는 부죠. עושר, עושר는 עשר, עושר네, עושר, עושר는 rich, 부고요. 그리고 וכבוד, כבוד는 glory, glory, honor, 명예죠. עושר וכבוד לרוב, 많이 주었다. לרוב는 대단히 많이 주었다. 그죠? 하나님께서 여호사밧이 이제 다윗의 길을 걸었기 때문에 그가 많은 מנחה를 받았고 또 부자가 되었고 명예가 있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 여러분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